반드시 성공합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조용. 저.
어? 오!
하고
아니.
올림픽 영웅분들이네.
와.
일단 이렇게.
와. 오! 오! 아니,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세상에. 아니, 우와.
와. 야, 왔어 금방?
와, 대박. 저 다 노란색에 있는데요, 지금?
직진으로 <laughs> 이게 아니라.
다 노란색에 있어요. 우와, 지금 저 가방 좀 보세요.
진짜. 아니, 이런 날씨에 연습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런 날씨에 연습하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오야.
안녕하세요. 이야, TV로만 뵀던.
네, 우와.
예. 그런데 우리 장인 선수는 이제 얼마 전에 뵈가지고 좀 반갑네, 그죠?
감기 걸리세요. 반팔 입고 계세요.
네, 너무, 너무 얇다.
아우.
예. 박수!
영웅, 영웅, 영웅.
야.
2016 와, 브라질 리우 올림픽 양궁 주역들과 저희들이 함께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 번 더 예체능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양궁 국가대표 선수 장혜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우 올림픽에서 단체전 금메달 딴 김우진 선수입니다.
아, 김우진 선수.
이야, 현재 세계 랭킹 1위. 예, 빛나는 예, 랭킹 예, 1위.
예, 세계 랭킹 1위. 양궁계의 김태우, G.O.D예요. 예.
참 많이 들어요, 그런 소리.
맞아요. 목소리도 똑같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양궁 국가대표 최미선입니다.
예,
이야, 미녀 궁사.
현재 세계 랭킹 1위, 1위. 예, 남자 양궁 대표단의 막내.
네, 안녕하세요. 양궁 국가대표 이승윤입니다.
이야, 양궁 선수 입장에서 우리 동네 예체능에서 양궁을 하는 소식을 들으면 기분이 어떨까요?
양궁이 좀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까요. 올림픽이나 이런 종합대회 때는 인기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외적일 때는 별로 알아주지 않는데 예체능을 통해서 많은 국민분들이 양궁이라는 종목을 알 수 있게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오, 말씀 잘하시네.
아, 기분 좋아요?
네.
예.
행복해요?
여기 맞습니다. 저도 TV 출연하는데 행복해야죠.
맞아요. 저희가 올림픽 그 시즌에만 우리가 집중 관심을 보이잖아요. 평소에도 저희가 양궁에 대한 관심을.
예.
예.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는 메달리스트니까 우리 딱 이렇게 관상만 봐도 아, 이 사람은 앞으로 한 달 있다가는 잘할 사람이다. 이 사람 이번 생은 틀렸다. 이런 딱 진단이 나오거든요. 예, 한 분씩 6명 중에 장코치님은 누가 일단 양궁 제일 되면 잘할 관상을 가지고 있는지 체격이라든지 인상을 다 보세요.
이승훈 씨, 이승훈 씨,
네. 네. 일단은 저한테.
이승훈 씨.
네. 일단은 저한테. 일단은 저한테.
아니 길을 저렇게 효성이자 길을 열어요. 아니 그 길을 닫고 이러니까 나는 내 길을 의심했다니까. 너무 뻔뻔하게. 아, 기가 차네, 기가 차.
난 순간 내가 잘못 들었나.
아니, 저를 보시면서 웃으면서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빨리 인사 취소하세요. 이름은 내 이름인데 옆에서 일어나가지고 아, 내가 잘못 들었구나 그래가지고. 예.
기가 차네요.
아, 얼핏 들으면 비슷해 또.
이수영 씨 이러면은 네, 비슷해요.
예.
예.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요, 코치님.
우리 6명들 중에 이승훈이 잘해 보이는 이유는요?
저랑 체구가 비슷하니까.
작은 고추가 맵다고, 예, 혹시나 예, 그런 기대감에.
예. 보니까 체격이 비슷한 이수근 선수가 가장 잘하지 않을까.
아까 제가 그 연습하시는 거 보니까 활보다 조금 작으시던데
네, 좀 많이 작아요.
그러면 <laughs> 수근이 형이 활보다 작을 수도 있겠네요.
아니,
아, 활보다는 크겠지.
아, 작더라니까 이게 엄청 길어요, 이게 생각보다.
남자 선수들이 보통 쓰는 활은요, 한 178cm 정도 되고요.
저랑 비슷하네요.
야, 승훈이 니보다 그러면 한 18cm가 크다.
저희 집안에 활보다 큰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집안 전체를 과거로 다 봐도.
그러면 수근이 형은 들어도 닿겠는데 땅에?
예.
그럼 땅에 닿고 쏘는 거잖아.
그렇죠.
김우진 선수가 봤을 때 우리 6명 멤버들 중에 예, 가장 이제 아, 일단 그냥 양궁의 어떤 희망이 보인다. 싹이 보인다.
다른 좀 딱 하면 안 돼요.
네?
다른 좀 딱 하지 마. 이게 자기 선택해달라고.
아니, 좀 뻐근했어.
저 아무래도 강호동 선배님 아니실까 생각됩니다. 왜냐면 운동을 또 하셨기 때문에 운동적인 센스가 또 있으실 것 같아요. 또 양궁을 또 바로 딱 하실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대놓고 존경한다는 어떤 그런 느낌 아니겠어요?
그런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최민 선수 어떻습니까?
저도 우진이 오빠랑 같은 생각인데 강호동 선배님.
예. 제일 잘해 보여요?
네.
예, 왜 그렇습니까?
<laughs> 네, 원래 운동도 하셨었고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다른 분들보다 운동신경이 좀 뛰어나지 않나 생각해.
예, 아, 이 국내 스포츠 우리가 씨름을 하다가 세계 랭킹 1위에게 이 선택을 받으니까 아, 기분이 묘하네요.
잘하셔야 되겠어요. 잘하셔야 되겠어요.
실망감을 주면 엄청난 욕을 먹게 돼 있거든요. 시청자들로부터.
저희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일깨워 주십시오.
와, CF 멘트 같습니다. 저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
근데 저는 호동이 형을 믿는 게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맞춰야 되는 스포츠잖아요. 근데 호동이 형이 누구 때릴 때도 정확하게 저기를 때려야겠다라고 하면 한 치의 오차도 없이 딱 거기만 때리거든요. 네, 저는 잘할 거라 믿습니다.
그렇지. 아, 김우진 선수는 우리 예체능 멤버 중에 혹시 뭐 평상시에 보고 싶었던 멤버가 있을까요?
아, 저는 강호동 선배님.
왜요?
아, 저는 되게 뵙고 싶었어요. 이렇게 항상 이제 MC를 보고 계셔가지고 꼭 한번 뵙고 싶었습니다.
사실상 양궁이라고 우리 생각하려고 만나서 그렇지 모르는 상태에서 만났으면 내 씨름 후배인 줄 알았을 거야. 근데 씨름 후배인 줄 알았을 거야.
네, 제가 등치가 좀 좋죠?
양궁 몇 살 때부터 하셨던 거예요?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시작했어요.
그럼 몇 년 만에 올림픽 금메달 딴 겁니까?
15년 정도 만에.
15년 만에 이제 전 세계에서 랭킹 1위이자 이제 금메달리스트.
네. 네.
그리고 또 요번에 그 세계 신기록도 세웠어요. 개인전에서.
네.
딱 박수.
개막일에 시작된 랭킹 라운드에서 김우진이 72발 합계 700점의 세계 신기록을 세워 단체전에서 에이스 역할이 기대됩니다.
그 72발을 쏴서 700점을 확보하려면 어떻게 쏴야 되는 거예요?
네. 72발을 쏘는데요. 52발이 10점이고, 네, 20개가 9점을 맞았습니다.
와, 그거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올림픽 무대에서 세계 기록을 세웠다는 것은.
정말 훌륭한 선수죠. 제가 봐도 헉, 어떻게 쏘면 저렇게 쏠 수 있지라는 생각을 우진이를 보면서 항상 해요. 네, 같은 국가대표지만 진짜 잘 쏜다.
별명이 있다면서요?
아, 이제 우진스키라고 이제 우진스키라고 이제 저희가
예?
우진스키요?
이렇게 그렇게 부르는데
별명이래.
제가 욕하는 줄 알았어요, 순간적으로.
네, 우진스키라고 하는데 활을 하도 잘 쏘니까 이제 저희 형들이 시합 나가면 이놈 새끼 잘 쏜다, 이거 활을 잘 쏘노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스키 스키 이래 이래.
그래 이게 그 양궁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격과 더불어서 정말 섬세한 스포츠잖아요. 그러면 뭐 어떤 징크스라든지 이런 거에 굉장히 좀 예민해질까요?
근데 저는 되게 기본적인 징크스만 갖고 있어서요. 시합 때 이제 밥을 국에 안 말아 먹고요. 죽 안 먹고 이제 숫자 4 안 쓰고. 네.
일단 죽은 안 먹는 이유는요?
죽 쓸까 봐.
근데 왜 국에 밥을 안 말아 먹어요?
말아 먹을까 봐.
밥을 말아 먹을까 봐.
그래도 드시긴 드시네요, 다. 그래도 드시긴 드시네요, 다.
따로 먹습니다. 아, 까먹은 밥을 드시지.
하나 더 있어요, 우진이.
또 있어요?
빵 먹고 이제 우진이가 시합 때 빵 먹고 빵점을 쐈어요, 한 번.
아, 맞네요.
진짜요?
그 이후로 빵을 안 먹어요, 시합 때. 네.
그 김우진 선수가 몇 년생이세요?
제가 92년생입니다. 92년생입니다.
예? 예?
나랑 띠동갑이야.
대단한 동안은 아니다, 그죠? 그죠?
네.
그러면 92년생이고 이승윤 선수가?
저는 95년생입니다.
저희 남자 대표팀이 세월의 정성을 맞았습니다.
안 비켜가고?
아, 누가 보면 한 1, 20년 전부터 세대 교체를 계속 안 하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를 기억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김우진 선수 같은 경우가 더 좋은 게 이 얼굴이 40이 돼도 50이 돼도 그대로예요.
맞아요.
진짜로 이거 진짜 장점이에요. 네. 똑같아요.
다들 안 믿으시는데요. 이 얼굴 초등학교 때 얼굴이에요. 아, 진짜예요.
나도 고등학교 때 그런 얘기 많았어요. 나도 그렇게 동안은 안 했거든.
대답 안 하냐?
본격적인 훈련에 저희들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폭염이 물러가자 거센 폭풍우가 밀려왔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졌고요. 일부 지역에는 태풍에 육박하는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야, 여기가 바람이 살아있네, 이 자리가.
야, 여기서 쏘가지고 맞춘다고? 오, 이거 봐. 우와.
이런 날은 제가 봤을 때 우리 동네 연날리기라든지 그런 걸로 해가지고 한강에 모여서 대형연을 한번 날려보는 거죠.
잠시만요. 저 앞머리 좀 세우고 올게요.
야, 이 정도 바람이면 풍속 얼마 정도 예상하십니까 지금?
한 12에서 한 15 정도 되지 않을까요?
12에서 15 정도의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정도 바람에 국제대회가 열린다면 이변이만 일어날 수 있는 바람입니다, 그죠?
예.
일단 오늘은 우리 동네 예체능 12번째 종목이 공개가 되는 날이었고요. 그래서 양궁을 대표하는 우리 올림픽 메달리스트께서 특별한 퍼포먼스를 준비했다고 들었거든요. 뭡니까?
네, 저희가 이제 작은 과일들을 놔두고 저희가 명중을 시키는 건데 처음 도전해보는 거라서 좀 약간 생소하긴 해요.
네.
10점, 10점. 아, 따봉 볼펜이에요.
반역으로 지금 사과가 놓여져 있는데요. 자두가 놓을 거예요.
이제 방울토마토.
콩입니다.
저게 무슨 콩이에요, 점이지요.
콩이 안 보여요.
네, 아.
못 쓰겠어. 나 못 맞출 것 같은데?
못 맞춰요, 못 맞춰요.
나 조준이 아예 안 돼.
바람이 너무 불어요. 바람이 불어도
어디 갔지? 이게 조중에 맞춰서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1번 주자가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사과 남겨놓고 다 들어가 있을까요?
네.
저희는 가슴이 너무 떨려서 못 보겠습니다. 안에서 기도하고 있을게요.
자, 화이팅!
야, 진짜.
화이팅!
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딱 콩.
네. 잠시만요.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얼마나 신뢰를 하게 되면 저기서 촬영을 한다.
이야.
우리 국대를 믿는 거죠?
네. 희생정신.
아, 진짜 저기 계신다고요?
아니.
빠지네.
아니, 진짜.
되게 빨리 뛰어가셨어요.
사과만 이제 찍으시고.
아, 일단 저 나무들 흔들리는 거 보세요.
저거를 지금 잡아야 되거든요.
저 나무들 흔들리는 거 보세요.
저 정도는 진짜.
자, 조입니다, 조입니다.
진짜 이렇게 바람이.
이게 단거리에서 발사 안 되나?
와! 뚫었어.
어디 있는 거예요 지금?
뚫었어요.
뚫었어요.
네.
지금 여기서 자 하이파이브 해주시고.
야, 차각 소리가 났어요.
아니. 호진이 직접 자꾸진 아니 여기 와가지고.
자, 빨리 준비하세요.
아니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와, 대박이다.
어?
대박!
교환 어떻게 됐어?
와, 완전 여기를 통과했어, 통과.
아닌데.
아니, 통과했어요.
자.
요거 통과해갖고.
거의 흔적이 없는데요.
와, 이거 나왔어.
거의 10점 거의 그렇죠. 예.
거의 perfect 10.
와, 거의 뭐 어떤 스위스 파스 그대로 통과를 하고
화살이 저쪽에.
바람이 얼마나 셌으면 저렇게
그리고 이 바람을 우리는 이쪽 면을 예상을 했는데 이 짧은 거리인데도 이렇게 휘어서
바람이 대단한 거예요, 지금요.
갑자기 여기서 바람이 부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예. 와, 일로 와야지 정상인 거 아니에요, 사실은요.
영화 최종병기 활이다. 이렇게 틀어서 한 것처럼 완전히 이렇게 커브로 들어왔어.
바람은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
자, 이제 우리는 사과는 이제 과거 일로 돌려버리고요.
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자두입니다.
자두.
자두는 어떻게 보면 사과의 3분의 1 크기 정도가 돼요.
화이팅!
이거 100% 감기야, 이거.
될까? 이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와, 진짜 밑에 뚫렸어.
점점 이제 대한민국 남자 양궁 국대 1번, 2번은 일단 성공한 것처럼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모든 부담은 이제 여자 선수한테 다 갔거든요. 예.
네, 저도 사실 이제 다음 차례가 저다 보니 한 번에 이제 실수를 좀 해줘야지 이제 다음 선수로서 좀 부담이 덜 할 텐데 앞에서 너무 잘하니까 부담이 좀 되네요.
어디 맞았는지 가보지 한번.
그러니까 왜냐면 다 그냥 one shot one kill이니까. 장코치님에게 어떤 말씀 해드리고 싶습니까?
뭐 아무래도 장혜진 선수 뭐 올림픽 2관왕 선수니까 뭐 한 번에 성공하지 않겠습니까?
선수가 볼 때. 예. 아, 올림픽 이관왕이니까 내가 왜 두 개의 주인공인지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전! 자, 이제 선수가 성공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이제 집중을 해주시고요. 하늘은 점점 더 검해져 가고 있고요.
아, 긴장되죠. 네.
저러면 경고 아닙니까? 경고 아닙니까?
안에 쏘면 돼요.
장혜진 선수가 유독 심해졌어요, 지금 바람이.
바람이 저쪽 나무 보세요, 지금. 예.
김우진 선수가 할 때보다 훨씬 심해졌어요.
오, 날라간다. 오, 야, 이거 너무 세졌다.
이거 진짜.
야, 이거를 어떻게?
많은 걸 보는데 저 토마토 가만히 있는 거 좀 보이지?
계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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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은 것 같은데? 뚫었어요. 제가 갔다 올게요. 뚫었어요. 100% 뚫었어요. 전 알아요.
느낌 어땠어요? 느낌 어땠어요?
오빠 보고 있었잖아요.
어?
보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토마토 흔들려가지고.
아니.
표정이 안 좋아요. 표정이 안 좋아요.
우와! 맨 처음보다 더 싱싱하게 매달려 있어요. 이 완전히 탱글탱글해졌어요. 예.
지금 물 맞았어.
그러니까 화살이 가면서 툭 건드려가지고 열이 받아가지고 애가 약간 부었어요 지금. 아니, 근데 뚫고 지나간 걸로 봤는데.
저도요.
예.
아, 최민서 선수가 한결 편해진 표정입니다. 야, 최민서 선수가 지금 예, 한결 일단 표정이 편해졌고요.
괜찮아.
아, 그지? 성공만 하면 되니까.
우리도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너네는 그래도 화살이 어느 정도 힘있게 날아가는데 나는 화살이 가다가 이렇게 튀어.
우리도 안 될 것 같아. 우리도 뭐 힘들긴 하지.
최민서 화이팅! 자, 한번 보겠어요. 좀채 표정을 들키지 않는 돌부처 공사.
오, 거의. 아니 진짜 오기가 생겨요.
야, 이게 승부욕 생깁니다.
안 힘들더라니까. 계속.
드디어 선수들이 똥을 뽑았어요.
추워.
옆에서 우산으로 좀 막아주면 안 되나? 이렇게 해요. 어드레스 할 때?
그치, 괜찮지? 좀 나았지?
때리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거 잡는 사람 화살을 보면 안 돼요. 조용! 녹음합니다.
화이팅!
네.
어디를 막아야 되지?
막으니까.
바람이 점점 더 심해져.
추워.
반드시 성공합니다.
고치고 없어요.
봤어요! 봤어! 진짜 봤어, 이거.
오! 와! 대박!
와!
와, 안 떨어지네, 저거.
완전 가운데.
새신랑 살아있네! 와. 이거는 뭐.
와, 완전 진짜.
와.
감독님 콩 한번.
콩이 어떤 콩이죠? 이거는 조중에 시합하면 우리 렌즈 있잖아, 렌즈. 그 렌즈 맞추기인데?
그게 렌즈가 움직이는 거잖아요, 지금 계속 이렇게.
저 큰 콩 없나?
큰 콩 없어요?
땅콩 이런 거 있고.
야, 콩은 이걸로도 안 보여, 잘.
아, 심해.
그냥 실 맞추는
아니, 벌레인데. 벌레. 날아다니는 벌레 맞추는 건데.
와, 저는 진짜 힘들 것 같은데.
진짜 맞추고 싶다.
오! 오! 오!
뭐야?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어? 건드렸다고?
건드렸어. 이쪽, 이 콩의 이쪽 뒤통수를 스치고 갔다니까.
그래, 맞았어.
다 까졌어, 얘는. 내가 봤는데 이게 이 머리를 까.
아니야, 아니야.
어? <laughs> 야, 여기 맞고 있어, 지금. 어?
뭐라고 얘기해?
아, 우리 에이스 들어간다. 에이스 들어간다. 아,
한 방에 맞춰라.
수인아, 너 한 방에 맞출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자, 오늘 컨디션 좋아요.
할 수 있다.
보이지가 않나.
맞아. 조준도 안 되는데. 어, 미쳐.
다 보고 쏘.
아, 저기 한 번 더 꺾어가지고.
오기 생겼어.
아, 따뜻한 바람 어디서 안 나오나? <laughs> 추워.
조용!
우진아, 조금만 밑에 조준해. 우진아, 조금만 밑에 조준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잠시, 감시, 조용. 와, 콩이 위에서 가로 이렇게 갈라졌어요. 치고 가서 이렇게 갈라졌어요. 예.
맞았어, 맞았어.
얘를 왜냐면 뚫을 수가 없잖아요.
이수건!
네.
성공입니까? 실패입니까?
성공! 성공! 맞았네. 아. 위에 맞아서 이렇게 벌어졌어, 콩이. 콩을 뚫을 수는 없잖아요.
대한민국 양궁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의 멋진 이거는 묘기였습니다.
묘기입니다.
묘기 대행진이 부활한 것 같았어요.
네, 이 자체로 그냥 서커스 묘기만 해도 수천억 개의 이익을 낼 수 있는 대단한 공연이었습니다. 제 생각이니까 너무 신경 안 썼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실상 이 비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는데도 그걸 명중을 시키는 참 대한민국 양궁 국가대표 정말 대단합니다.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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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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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